안녕 친구들, 작은 슥슥이에요. 오늘은 슉, 슉, 어디 갔지? 슉, 펄쩍펄쩍 뛰는 메뚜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지금 작은 슥슥이가 살짝 하고 있지만, 자, 이렇게 세게 하면 아주 아주 높이 뛰고 멀리 간답니다. 자, 우리 메뚜기 만들기 한번 같이 해볼까요? 자, 친구들 연두색 색종이를 한번 준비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펄쩍펄쩍 뛰는 메뚜기는 너무나 쉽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아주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색종이를 뒤집어서 가로로 반을 접어주세요. 쓱쓱 쓱쓱. 자, 그리고 이렇게 놓고요. 양쪽 끝을 여기, 여기, 여기 여기로 접어주는 거예요. 가운데로, 가운데 아래 꼭지점으로 이렇게 꼭지점을 먼저 맞추고 딱 잡은 다음에 위쪽으로 슥슥, 왼쪽도 꼭지점을 딱 맞추고요. 슥슥슥 밀면서 슥슥 하면 짠! 예쁘게 됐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옆으로 놓고요. 이 꼭지점이 가운데 밑으로 오도록, 자, 여기가 벌어진 부분이에요. 꼭지점이 가운데 밑으로, 그리고 슥슥 슥슥 접으면 짠! 약간 사선으로, 그쵸? 위쪽에서 점점 벌어지도록 이렇게. 자, 이쪽도 똑같이 여기 맞춰서 이렇게 주고 슥슥 슥슥. 자, 사선으로 됐죠? 자, 이제 그대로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살짝 날개를 펴주면 짠! 슉! 메뚜기 완성! 야! 자, 여기다가 우리 친구들이 펜으로 눈을 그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놀란 메뚜기 눈을 그려주는 거예요. 어때요? 자, 진짜 메뚜기 같죠? 여기 동그랗게 해주고 가운데 이렇게 해주면 후! 나 놀랐어! 됐죠?
자, 이렇게 해서 누가 누가 높이, 누가 누가 멀리 가나. 자, 시합하는 거예요. 차! 아니, 나도 갈 수 있어. 야, 아이고 졌다. 너무너무 재밌죠? 친구들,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재밌는 메뚜기 놀이 한번 해보면서 재밌게 놀아보세요. 짠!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안녕.